달리는 지하철 안에서 무언가로부터 도망치는 한 소녀. 하지만 문은 거대한 자물쇠로 막혀있고 뒤에서 쫓아오는 존재와 점점 가까워지기 시작합니다. 몇 시간 후 지하철을 기다리던 주인공 리즈는 섬뜩한 무언가를 마주합니다. 알 수 없는 불길한 느낌에 그 존재와 다른 곳으로 탑승하지만 이 지하철은 평소에 타던 지하철이 아니었습니다. 지하철에는 아무도 안 보이고 수많은 실종 전단지가 붙어있거나 갑자기 지하철이 정전되고 사람이라고 할 수 없는 거대한 존재부터 거울처럼 따라하는 무언가까지 마치 이 지하철은 저승과 연결된 것처럼 느껴졌는데요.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걸 알아차린 리즈는 이곳에서 탈출하기 위해 다른 칸으로 이동해보자 방금 실종 전단지에서 보았던 소녀와 똑같이 생긴 귀신이 눈앞에 나타납니다. 마치 해적처럼 꾸미고 있는 그 귀신은 고민이 있는 듯 조용히 앉아있었고 주인공은 어두운 표정을 짓고 있는 그녀에게 오는 길에 주었던 낚시 상자를 건네보는데 다행히 낚시 상자는 그 귀신이 살아있을 때 가지고 있던 물건이었는지 어두웠던 그녀의 표정은 밝아지며 다음 칸으로 이동할 수 있는 문이 나타났습니다. 주인공은 이곳에 있는 귀신들을 도와주며 이 지하철을 빠져나갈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생겨났고 또 다른 귀신을 도와주기 위해 앞으로 점차 나아가 보았죠. 이번에는 알 수 없는 기계들이 가득하거나 디지털 세계 속에 들어온 것처럼 신비한 장소가 펼쳐졌습니다. 주인공은 처음 보는 광경에 당황스러워도 바로 앞에 보이는 CD를 챙겨 앞으로 계속 나아가 보자.
그 끝에는 실종 전단지에서 보았던 소녀가 파란색 귀신이 되어 있는 채 컴퓨터를 바쁘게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에는 다음 칸으로 가는 길이 없기 때문에 주인공은 귀신이 안 보는 사이에 컴퓨터를 종료해보는데 갑자기 주변은 어두워지고 CD를 넣을 수 있는 컴퓨터가 눈앞에 나타납니다. 이에 리지는 방금 챙겼던 CD를 조심히 넣어보았죠. 파란색 귀신이 컴퓨터로 하고 있던 건 게임인 듯 수많은 게임 피규어가 나타납니다. 이전 귀신이 낚싯대를 원했던 것처럼 게임 피규어는 이번 귀신이 원하던 물건인지 주인공은 다음 칸으로 갈 수 있는 지하철로 돌아오게 되죠. 벌써 귀신들을 두 번이나 도와준 주인공은 지하철을 계속 이동할 때마다 새로운 귀신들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수많은 그림을 그리지만 그 안에서 마음에 드는 작품을 완성하지 못하거나 그림을 본 사람들로부터 수많은 상처와 압박을 받은 화가 귀신, 문을 열 때마다 트라우마가 나타나는 장소에서 커다란 강아지와 함께 잠을 자는 귀신부터 저승에 있는 악마들에게 사랑을 받는 유명 배우지만 자신의 죽음 이야기를 다루는 베니까지 이 지하철에 있는 귀신들은 하나같이 자신이 죽기 전 이루고 싶었던 것에 대한 미련을 바탕으로 혹은 자신의 상처를 바탕으로 괴상한 장소를 만들어낸 상태였죠. 주인공은 단순히 탈출하려고 했던 마음보다 이런 귀신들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더 커지면서 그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행동을 해보았습니다. 전시회에서 받은 꽃을 버릴 정도로 절망에 빠져있는 화가 귀신을 위해 곳곳에 있는 페인트통을 가져와서 그녀를 응원해보자. 마치 그녀는 그동안 받았던 상처 위에 페인트를 칠하는 듯 여러가지 색깔의 페인트통을 있는 힘껏 뿌리면서 드디어 만족스러운 자신만의 작품을 완성시킵니다. 그렇게 그녀의 작품이 완성됨과 동시에 주인공 또한 다음 칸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다음에는 커다란 달이 보이는 장소가 펼쳐졌고 강아지와 함께 잠을 자는 귀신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귀신은 잠에 빠진 채 트라우마를 마주하는지 이 장소에 있는 문으로 들어가면 수많은 눈알이 쳐다보는 공간이 펼쳐지거나 알 수 없는 존재에게 쫓기는 등 귀신이 살아있을 때 느꼈던 대인 공포증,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쳐다보는 시선의 공포를 기괴하게 표현하고 있었는데요. 주인공은 이런 귀신을 위해 트라우마로 가득한 방을 나올 때마다 강아지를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강아지가 짖으면서 귀신은 끔찍한 꿈에서 깨어났고 주인공 또한 다음 칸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되었죠. 다음 칸은 벤이라는 귀신의 연극 장소가 펼쳐졌습니다. 그곳은 수많은 악마들이 찾아올 정도로 유명했기 때문에 리즈도 들어가서 연극을 구경하기 시작했죠.
그러나 연극의 내용은 베니가 살아있을 때의 내용을 다룬 이야기였는데 반복되는 직장 생활에 지쳐갈 때 리지가 지하철에서 보았던 무언가로 인해 목숨을 잃은 베니의 이야기였죠. 그래도 베니는 자신이 하고 싶었던 연극 배우라는 꿈을 행복하게 펼치는 상태였기에 주인공은 화가 귀신을 도와주며 챙겼던 꽃으로 베니를 축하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주인공은 여러 귀신들을 도와주면서 알 수 없는 지하철 칸들을 헤쳐나갔고 이번에는 우울한 표정으로 게임하는 귀신의 앞까지 도착하는데요. 리즈는 귀신 옆에 앉아서 게임을 구경해보기 시작합니다. 이 게임은 다이아몬드를 모으는 단순한 방식이었지만 싸늘한 분위기가 감도는 섬뜩한 게임이었죠. 그럼에도 귀신은 다이아몬드를 모두 찾아내면서 사과 스티커가 붙어있는 편지를 챙겨 어느 한 장소에 도착하는데 마치 이 게임은 게임을 하는 귀신의 기억으로 만들어졌는지 지하철을 배경으로 어느 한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곰인형을 들고 있던 쌍둥이 동생이 누군가에게 잡혀가 버리고 곧이어 자신도 주인공이 보았던 무언가에게 살해당하는 장면이었죠.
그렇게 게임이 끝나자 옆에 있던 귀신은 사라진 상태였고 주머니에는 게임에서 얻은 편지가 들어있었는데요. 리즈는 이 편지를 누군가에게 전해야 한다는 느낌에 열차를 계속 나아가보자 방금 게임 속 장면에 나왔던 소녀가 눈앞에 나타납니다. 그러나 겁에 질린 귀신은 도망가버리고 리즈는 그녀를 뒤따라가는데 하지만 귀신이 놓고 갔던 곰인형이 점점 거대해지며 이들을 쫓아오기 시작합니다. 도망치는 소녀를 따라가며 곰인형에게 도망쳐야 하는 상황이었지만 지하철의 모든 것이 주인공을 방해하기 시작했죠. 다행히 도망갔던 귀신을 따라잡은 주인공은 자신이 위험하지 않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 두 손을 내보이지만 겁이 많던 귀신은 쫓아오는 곰인형을 보고 철장으로 길을 막아버립니다. 하지만 자신이 죽은 지하철 칸에서 벗어나지 못하는지 귀신은 절망에 빠져버리는데요. 리즈는 철장을 올리고 혼자서 도망갈 수도 있었지만 실종 전단지에 게임하라는 귀신과 함께 있던 모습을 떠올리고는 게임에서 얻었던 편지를 귀신에게 건네보았습니다. 편지를 본 귀신은 쌍둥이 언니를 떠올리며 용기를 내보았고 뒤따라오는 곰인형을 무섭게 쳐다보기 시작합니다.
마치 곰인형은 귀신의 두려움이 만들어낸 존재였는지 순식간에 귀여운 인형으로 돌아왔지만 바로 뒤에 있던 귀신이 사라진 상태였죠. 저번 칸에서 보았던 것처럼 게임을 하는 귀신과 곰인형을 들고 있는 귀신은 서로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 상황이었기에 리즈는 곰인형을 챙겨서 게임을 하는 귀신을 다시 찾아갔습니다. 다행히 다시 모습을 드러낸 귀신에게 곰인형을 건네보자 그렇게 리즈의 도움으로 쌍둥이 자매는 다시 만나게 되었고 이들은 지금까지 볼 수 없던 표정으로 밝게 웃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귀신들은 자신을 도와준 리즈에게 보답하듯 자신들의 실종 전단지 앞에 열쇠를 놓고 간 상태였고 리즈는 이 열쇠로 지하철을 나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서둘러 다음 칸으로 이동해 보았는데요. 그때 가장 최근에 목숨을 잃었던 귀신 캐스가 눈앞에 나타납니다. 마치 출구로 안내하는 것 같은 느낌에 리즈는 그녀의 뒤를 따라가 보지만 지금까지 마주했던 귀신들을 죽인 범인이자 리즈가 지하철역에서 마주했던 존재가 이들을 쫓아오기 시작합니다. 리즈는 괴상한 지하철 칸을 이동하며 귀신과 함께 도망치지만 거대한 자물쇠가 묶여있는 장소에서 멈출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때 리즈는 귀신들에게 받았던 열쇠를 떠올리고는 주머니에서 그 열쇠를 꺼내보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리즈는 쓰러져 버리고 귀신이었던 캐스는 리즈가 떨어뜨린 열쇠를 주워보는데 놀랍게도 시간이 뒤틀리면서 살해당하기 이전의 육체로 돌아온 캐스는 지하철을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자물쇠로 잠겨져 있던 칸에는 누군가의 실종 전단지와 함께 생활하는 장소가 존재했는데요. 이 장소는 이들을 쫓아오던 존재 엘리노의 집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사실 그녀는 이 지하철의 청소부로 일하며 지하철 끄트머리 칸에서 자신의 딸과 함께 살고 있었지만 딸이 지하철에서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에 엘리노어는 큰 충격으로 미쳐버리게 되었고 자신의 딸과 비슷한 또래의 아이들을 노리는 미치광이 살인마가 되어버린 것이었죠. 그래서 지하철에서 만났던 귀신들은 엘리노에게 살해당한 희생자였으며 살아있을 때의 기억과 미련으로 이루어진 지하철 칸에서 벗어날 수도 없이 누군가의 도움을 기다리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다행히 출구를 발견한 캐스는 서둘러 지하철에서 내리는데 그때 캐스가 열어놓은 출구로 빠져나온 리즈와 다시 만나게 됩니다.
원래 지하철을 빠져나갈 수 없던 귀신들은 주인공이 도와주면서 마음껏 움직일 수 있게 되었고 마치 자신들을 죽인 엘리노에게 복수하는 듯 사방에서 엘리노를 붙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엘리노어는 죽음을 맞이하지만 엘리노어의 딸도 이 지하철에서 목숨을 잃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일어난 모든 것을 지켜본 상태였고 엄마와 다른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 모든 사건이 일어나기 이전의 시간으로 되돌아갑니다. 엘리노어가 끔찍한 짓을 벌이기 직전에 그녀가 엘리노에게 다가가자 실종 전단지를 미친 듯이 붙여놓은 엘리노어는 딸이 실종되었을 뿐 죽지 않았다고 믿고 싶었기 때문에 귀신의 모습을 하고 있는 딸을 부정하며 다른 칸으로 점점 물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나타나는 딸의 형상에 결국 딸이 죽었다는 걸 받아들인 엘리노어는 세상에서 유일하게 딸을 떠올릴 수 있는 이 장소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지하철에서 내립니다.